오늘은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가 있을 경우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Team members introduce 밑줄 to one another at the beginning of the first project meeting. 자, 번역은요. 팀원들은 첫 프로젝트 회의의 시작 때 서로서로에게 밑줄을 소개했다. 여러분, 밑줄을 보시면요. 왼쪽에 introduce라는 타동사가 있죠. 자, 누구누구를 소개했다. 말이 되기 때문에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밑줄에는 당연히 목적어 자리입니다. 자, 목적어 자리에 선지 A, B, C, D를 봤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selves나 self라는 재귀대명사 들어있잖아요. 그럼 얘는 풀이 방법이 딱 하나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무조건 얘부터 처리하셔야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답이 얘라고 칩시다. 자, 그럼 위에 올라가서 딱 봤더니 왼쪽에 they로 받을 수 있는 명사가 있죠. 지금은 여기 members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하고 얘하고 equal 관계가 성립할 수 있으면 무조건 얘가 답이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답이 일반 목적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답이 D라고 생각하고 한번 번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팀 멤버들은 그들 자신을 서로 서로에게 소개했다. 그럼 말이 되죠? 그게 정답을 D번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